크리스찬의 쉿, 콰이어트 타임.
샬롬! 크리스찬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요한복음 18장 39절부터 19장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제목은 십자가 앞에서입니다. 본문을 읽기 전에 어떤 내용인지 요약본을 먼저 읽어드릴게요. 빌라도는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거듭 시도했지만 유대인들의 거센 협박과 요구에 못 이겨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넘겨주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앞으로 끌려가십니다. 오늘의 본문 39절입니다.
유월절에 내가 당신들에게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풍습이 있소. 당신들은 유대인의 왕을 당신들에게 놓아주기를 바라시오?
그들은 다시금 목소리를 높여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를 놓아주시오!
라고 소리질렀습니다. 바라바는 강도였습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예수님을 데리고 가서 채찍질하게 했습니다. 군인들은 가시나무로 왕관을 만들어 예수님의 머리에 씌우고 자줏빛 옷을 입혔습니다. 그런 다음 그들은 여러 차례 예수님께 와서
유대인의 왕 만세!
라고 말하며 얼굴을 때렸습니다. 빌라도가 또다시 관저 밖으로 나와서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자, 내가 예수를 당신들에게 데리고 나오겠소. 내가 그를 고소할 아무런 죄도 발견하지 못한 것을 당신들은 알게 될 것이오.
예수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줏빛 옷을 입고 나오시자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말하였습니다.
보시오, 이 사람이요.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병들이 예수님을 보고 목소리를 높여 외쳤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가 그들을 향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이 사람을 데리고 가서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소.
유대인들은
우리의 법대로 하면 그는 당연히 죽어야 합니다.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하니 말입니다.
라고 우겼습니다. 빌라도는 이 말을 듣자 더욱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시 관저로 들어가 예수님께
당신은 어디서 왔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나에게 대답을 하지 않을 작정이요? 나에게는 당신을 놓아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그 권세가 위에서 주어진 것이 아니라면 내게는 나를 해할 어떤 권한도 없다. 그러므로 나를 너에게 넘겨준 그 사람의 죄는 더 크다.
그때부터 빌라도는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소리를 지르며
만일 당신이 이 사람을 풀어주면 당신은 가이사의 지지자가 아닙니다. 자신을 왕이라고 하는 사람은 가이사를 반역하는 자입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빌라도는 이 말을 듣자 예수님을 데리고 나와 돌로 포장된 바닥, 아람어로는 가바다에 마련된 재판석에 앉았습니다. 때는 유월절 주간의 예비일이었고 낮 12시쯤이었습니다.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말했습니다.
보시오, 당신들의 왕이요.
그 사람들은 소리를 질렀습니다.
없애버려라! 없애버려라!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빌라도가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당신들의 왕을 나더러 십자가에 못 박으란 말이오?
대제사장들이 대답하였습니다.
우리에게 가이사 외에는 왕이 없소.
그래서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었습니다. 군인들이 예수님을 데리고 갔습니다. 아멘. 오늘의 본문을 통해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일까요? 빌라도는 양심과 법에 따라 무죄한 예수님을 즉시 풀어줘야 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의 호의를 얻으면서 동시에 책임을 면하기 위해 유월절 특별 사면의 선택권을 유대인의 손에 넘깁니다. 유대인들은 자기 백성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하나님의 아들 대신 백성의 생명을 위협하고 재산을 빼앗은 강도를 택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채찍질한 후에 석방하려고 피투성이가 된 예수님을 보여주며 유대인들의 이성과 양심에 호소했지만 그들은 더욱 거세게 예수님의 처형을 요구했습니다. 결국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넘겨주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의지로 예수님을 죽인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위해 죽임을 당하는 유월절 어린 양이셨습니다. 그 모든 구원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 스스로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셨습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일까요? 왕이신 예수님이 노예처럼 군인들이 휘두르는 채찍에 맞으셨고 왕관 대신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은 채 조롱당하십니다. 세상 죄를 심판하실 분이 죄인들의 불의한 판단에 자기 몸을 맡기시고 죄 때문에 우리가 당해야 할 형벌을 대신 당하신 것입니다. 조롱을 참고 모욕을 견디신 예수님의 희생을 묵상해 봅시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단호하고 적극적으로 진실과 정의를 선택하지 않으면 거짓과 불의의 늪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께 죄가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바로 방면하지 않고 유대인들과 타협을 시도했습니다. 예수님께 유죄 판결을 내리되 유월절 특사로 석방하자고 제안했고, 그것이 통하지 않자 예수님을 때리고 조롱함으로써 유대인들의 분노를 잠재우려 했으며 예수님을 놓으려고 애썼다고 하지만 자기에게 손해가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그리했습니다. 결국 그는 정의를 저버리고 죄가 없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넘겨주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종교, 하나님이 없는 국가는 인류에게 구원을 가져다 줄 수 없습니다. 유대교는 하나님 대신 가이사에게 충성을 선언함으로써 부패한 종교임이 드러났고, 로마 제국은 선인을 보호하고 악인을 벌해야 할 책임을 저버림으로써 불의한 국가임이 판명되었습니다. 세상에는 새로운 나라, 새로운 종교가 필요합니다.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왕으로 모신 우리가 바로 새로운 나라, 대안 공동체입니다. 실패한 유대교와 로마 제국의 전철을 밟지 말고 거룩하고 신실하며 정의로운 공동체를 함께 이룹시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각자에게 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조롱을 참고 고통을 묵묵히 견디신 주님의 순종을 본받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를 살아냅시다. 여기까지 크리스찬의 쉿, 콰이어트 타임 이었습니다.